결국 모두 영광을 차지하게 될 테니까요.
자, 이번 거 뭐야? 또 트위치야? 트위치는 너무 세서 하기 싫어 라고 하면서 지금 검뽑 찾는 중. 우승! 야, 지옥의 전도체 씨발 무조건 먹어, 무조건!
게임가요.
야, 지옥의 전도체 그냥 먹고 2 하면 너 우승이야. 축하해, 너 이겼어. 야, 너 혼자 싸워도 이길걸 저거?
무기가 천사를 만드는 법이죠.
저거 그냥 씨발 말도 안 돼요. 브랜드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준임. 그냥 화염술사까지 찾을 필요 없이 그냥 2만 박으면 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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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바로 그겁니다.
안 싸워야지.
검뽑 여러분.
아, 뭐야, 스킬을 못 써. 아, 아, 얘가 이긴다? 벌써 뭔가 벌써 이상하지 너.
라운드 2
브랜드 불타온다는 스킬이 화염술사 얼토랑, 아, 그러니까 제가 옛날에 영상으로 안 올린 것 중에 하나 있는데, 그 브랜드로 뒤집개랑 화염술사랑 저 <laughs> 지옥의 전도체 다 먹은 적 있거든요. 근데 그게 진짜 말도 안 되는 죽사기였던 게 어느 정도였냐면은 E 하면 그냥 애들이 다 죽음. EQ만 맞추면은 지옥의 전도체 계속 추가되고, 그래가지고 그냥 EQW 하면 다 죽어요. 근데 졌어. 그게 뭐였냐면은 씨발 이 검뽑 트위치였어요. 그냥 검뽑 트위치에서 그냥 은신하고 있다가 궁 다다다다 하니까 죽음. 아, 그니까 조냐도 의미가 없었던 게 그냥 0.2초 만에 죽는다니까? 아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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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 이거 먹으면 안돼. 아, 근데 다리우스도 안 되는데.
프렐요드에서 온 무시무시한 경이에 대비해 마음을 단단히 먹으세요.
무대만 찾으면 돼. 무대만
트롤왕 트런들
찾자. 씨. 세개 사실 아기는 별 필요 없는데 이제 그거니까.
시작하세요.
공왕 강의도 태운다고? 씨발 탱템이잖아 그거. 알아서 죽이도록 해. 아, 죽었어.
링이 줄어듭니다.
W 평타. 아, 배가 너무 아프다.
미니언 팀이 라운드를 가져갑니다.
전도체가 이거. 아, 배 아파 씨. 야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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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미. 씨발 좆됐네. 질창 먹기 싫어가지고 돌려보고 있었는데 좆됐네? 왜 다 썼어 그거를. 아, 진짜 먹기 싫어.
우리 모두의 번영을 위하여.
나도 다 썼어 근데. 아, 봅시다.
시작하세요.
아. 날 때리려고 씨. 아. 왜 나한테 안 주는 거야 저거를. 아. 다시 기다렸다가 나서스에 해줘. 아. 내가 먹어야지. 가만히 있으면 되지롱. <laughs>
이번 라운드는 당신의 승리입니다.
너무 족삭이다 조합이. 저거 AP가 계속 떴던 이유가 얘가 AP로 분류돼 있네.
신중히 선택하세요.
미친놈이.
정교함이 당신과 함께하길.
야미. 징수는 못 참지. 무작위 파편 슛! 공격력은 못 참지. 딱 무대만 먹으면 행복한데 진짜로. 질책이 옛날에 트위치한테 족삭이긴 했는데 그 정도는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이제. 카메라 예언자네. 와, 때려 그냥 해도 되는데?
집중하세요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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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일로 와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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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평화가 함께하시.
어. 이, 이.
흔들리지 말아요. 라스리안
들어와 봐. 이,
집중하세요.
이, 이. 어. 끝났어, 끝났어.
평화가 함께하시. 흔들리지 말아요.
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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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. 사거리가 짧긴 하네, 아직.
미니언 팀이
아니, 처형 내가 해야 되는데. <gasps> 어! 취약이다, 취약. 불귀신을 먹었더라면! 이런 젠장. 신속 파편. 취향은 그래도 옳지. 야, 이거. 어? 이겼네? 뭐해? <laughs> 이겼네? 비에고가 이길 줄 알았는데. 처형 맛있당. 징수가 개사기인 이유. 무대에 슛. 아, 고연포 갑시다. 고연포 왜 가냐면은 이 뭐냐, 취약이랑 시너지도 있고 질책이랑 시너지도 있어. 일부러 템 1,000원 아끼고 징수로 어떻게든 해가지고 한 번 더 먹어야겠다. 죽여줘. 야, 와, 와, 와. 에이. 어. 아이고.
응. 내가 나. 아이씨. 아싸! 돈 들었다.
가져갑니다.
야, 이걸 또 버텼어? 이거 근데 어떻게 버텼냐면은 질책으로 버틴 듯? 질책으로 버텼다고 말할 수 있죠. 방금 그 일자로 서 있었거든. PP 선물로도 딜 힐해줘 주셨네.
신술도 껑충 물러납니다.
고마워. 돈 줘. 와, 방관은 가기 싫은데 지금. 이 검법이 체력 개수도 있으니까 체력 먹어야지. 무대 슛! 아! 좋습니다. 난 탱커가 되겠어. 징수 뽑은 게 천만의 다행이야. 아주. 딜탱 감성으로 가야지. 취약도 딜 나왔네.
교전 시작!
<laughs> 형은 그냥 가만히 있을게.
여러분이 이겼습니다.
일단 그냥 가서 궁 따닥딱딱딱딱 해. 그냥 브랜드 아무것도 못하게 해야지. 검법 존망게임. 결국 아레나가 이 종료하는 시점에도 결국은 검법은 족삭이구나.
돌거북팀 산산조각 났네요.
그냥 부활도 하지마. 부활 못하면 쟤네들이 더 손해야. 아니면 이거 먹을까? 아니 상관이 없어 난. 모데도 주고. 오케이. 맞다이로 들어와.
그 이름을 입에 담지 마세요. 사악한 죽음의 망령이 검투사 투기장에 출현했으니까요.
3번 돌려보자. 사거리 400, 539요.
만들어주시겠네요. 그렇죠?
우마이 족삭이 됐다 씨. 님들아 나 사거리가 이상함. 야 사거리 검법인데 사거리가 850까지 떠.
휴식은 여기까지!
<laughs> 그냥 살짝 짧아진 거잖아.
그놈 손짓합니다. 전투 시작!
하지 마. 할래?
나 그냥 찍어놓고 있는데 뭐하니? <laughs> 나 아무것도 안 해 그냥. <laughs> 저 지금 그냥 구경하고 있어요. 아무것도 안 하고. <laughs> 진짜 안 움직이고 있어. 이게 헬퍼지. 어? 이게 자동사냥이고. 제 사거리 봐라. 윽, 윽, 윽.
팀이 전멸했습니다.
마지막 템 하나 올려봐. 우와! 씨! 도미닉이 나왔다고? 레전드 씨. 추가 능력치. 방관 하나 먹어주고. 이번에도 그냥 찍어놓고 가만히 있어야지. 분명 트런들판 아닌가요? 솔직히 고연포 제외하면은 그냥 원하는 템 딱딱딱딱 다 나왔는데? 고연포 때문에 사거리 850인 척 할 수 있음. 제목이 나왔어. 안녕, 냠냠냠냠 냠냠. 어어? 아이고, 쟨 찍어놓으면 안 되네. 나 살려주면 안 돼 먼저? 아, 때리지마 때리지마. 그냥 가만히 있어. 여기 여기. 그렇지 그렇지.
복수할 시간입니다.
<laughs> 아, 전멸 쓰고 싶지 않았는데.
멋진 승리를 거뒀네요. 바위게 팀이 전멸했습니다.
세트 죽었네. 아예 먹을 거 없다. 흡혈이나 올려야지.
전투의 전율을 위해
취약 1000.
시작하세요.
찍어놔 그냥. 찍어놨어요. 찍어놓고 가만히 구경해. 저 그냥 가만히 구경하고 있어. 아, 나 죽어. 아, 죽었어. 아, 이거 먼저 먹어. <laughs>
팀이 라운드를
아, 진짜 세네 이 팀. 이제 주무셔야지.
늑대팀은 자격 미달이군요.
어? 아, 그냥, 아, 프리즘 먹고 싶었는데. 근데 그냥 진심을 다해주고 싶었어. 이제 진심을 다해보자.
웅장한 선택입니다.
와, 이거 존나 셀 거 아니에요. 처형시간하고 그냥 데미지가 40% 강해집니다인데?
시작하세요.
아이, 왜 튕겨. 이거 내 거야, 내 거, 내 거. 시식이 빼봐. 냠냠냠냠냠. 그래, 냐. 냠냠냠냠냠. 죽이지 마. 죽이지 마, 죽이지 마. 아이, 야, 내가 안 죽였어. 저 새끼가 죽겠다고 나한테 들어왔어. <laughs> 아니, 나 가만히 있었는데 저 새끼 도발했어요. 저게 뭐가 검법이냐. <laughs> 야, 씨, 모르는 애도 한마디 하잖아, 화나가지고. 아, 그렇지, 들어왔구나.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. 너가 이길 수 있어. 그렇지, 이겼구나. 이제 브랜드랑 놀아. 죽었네. 어어.
라운드 종료입니다.
야, 세네, 세. 아, 피흡 없어도 돼요. 어차피 피흡 지금 40, 50%야. 하나만 더 돌려볼까? 야미.
돈을 모으세요, 전사 여러분. 상금을 늘리는 겁니다.
스태틱 가도 되겠는데? 스태틱. 아, 윤탈은 지금은 의미가 없어. 야, 근데 아까 얘네들 세던데? 저게 왜 세던 거야? 아, 레벨 뒤지게 높구나.
돌아온 검투사들
<laughs> 아, 레벨이 뒤지게 높구나. 신성의 검 뽑기 안 하냐고? 그럴 돈은 없어.
공격!
어?
라운드 패배.
저 새끼도 미친놈이네. 나 쫄려 살짝.
최후의 전투가 시작됩니다.
싸늘하다 싸늘해. 어어? 얘구나. 저 죽었구나. 야야야야야야야야.
죽여줘. 목을 쳤어야지. <laughs> 아유, 살짝 쫄렸네. <laughs> 아우, 쫄려라. 그거 알아요? 제대로 무빙한 거는 이번 턴이 처음임. 말이 안 된다니까 검뽑. 이제 곧 너프를 먹지만 검뽑은 진짜 너프를 때려 써야 돼. 한 5%라도 때려 써야 돼. 말이 안 돼 저거. 저거 먹고 순방을 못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. 단 한 번도. 아니, 솔직히 나는 저주보다 저게 사기 아니야? 그 저주의 고점을 제외하고 그냥 저게 그냥 말도 안 돼. 솔직히 저거는 인정하시지 않나요? 저게 검뽑이 족사기인 거는? 아무튼 오늘 사거리, 처형시간 못 본 게 아쉽다. 그건 좀 아쉽고. 사거리 850 검뽑 해봤습니다. <laughs> 말이 안 된다. 어떻게 사거리가 850이냐. 오늘은 여기까지 끝! <laughs> 총을 뽑아라. <laughs>